어떤 대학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날은 종교학 시험 시간이었습니다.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의, 예수님의 기적을 신학적인 관점에서 해석하라는 것이 그날의 시험 문제였습니다. 강의실 안의 모든 학생들은 저마다의 답안을 열심히 작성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시험, 어, 감독을 하던 교수는 답안지에는 단 한 글, 한 글자도 적지 않은, 어, 적지 않은 채 창밖에 먼 산만 바라보는 한 청년을 발견했습니다. 그 교수는 그 청년에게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왜 답안을 작성하지 않느냐고. 그 청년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쓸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교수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시험이 끝나기 오 분 전까지도 그는 미동도 않은 채 창밖만, 창밖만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강의실엔 그 교수와 그 청년만 남았습니다. 그 교수는 청년에게 다가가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 단 한 줄이라도 쓴다면 낙제는 없을 걸세. 그 청년은 이윽고 펜을 들더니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답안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딱 한 줄을 적었는데 이렇게 적습니다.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지더라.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신학적인 관점에서 해석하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지더라. 이렇게 딱 한 문장의 답안을 썼습니다. 이 답안으로 인해 최우수 학점을 그 청년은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청년은 영국의 시인 바이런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졌다. 얼마나 어, 뜻깊고 생각이 있는 표현인지 어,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어, 점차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고 살아가는 세상이 되어가며 어, 세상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싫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뭐 영화를 보더라도 이 영화의 스토리라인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어야지만 재미있게 봐요. 그런데 요새 나오는 영화들을 보면은 특별한 그 영화의 스토리라인, 내용이 별로 없고 그저 이렇게 전쟁이라든지 뭐가 많이 터진다든지 이런 뭐가 부서지고 깨지고 극장에 가서 전혀 생각할 필요 없이 그 화면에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만 바라보며 화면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생각을 요하지 않고 많은 것이 산산조각이 나고 있는 그런 것만을 바라보면서 생각 없이 바라보다 나오는 그런 세상이 그런 사람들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할 수 있도록 창조하신 최고의 피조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어떤 피조물도 생각하는데 부족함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그 우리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무슨 뭐 어리면 어릴수록 별 생각이 없이 행동을 하죠. 그래서 이 큰아이가 뭐 한두 살 때부터 제가 항상 그, 그 아이들에게 가르쳤던 것 중에 하나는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했을 때 잘못한 일이 있으면은 뭐 그것을 설명하기도 하지만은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머리에 손가락을 이렇게 대면서 think, 좀 생각하라. 그러면 항상 그 제 아이들이 어렸을 때 아빠가 think라면은 생각하라는 말을 하면은 뭔지도 이해는 못하지만은 손가락 자기 머리에 대면서 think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댓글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든 아이들을 다 양육을 하면서 항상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말하기 전에 생각하고 행동하기 전에 생각하고 반복해서 실수를 범하지 않을 수 있도록 생각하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하며 아이들을 가르쳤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이제 다섯 번째 변호하는 그 기회가 주어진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 다섯 번째 아그립바 왕과 그 여동생인 동시에 아마도 자기의 아내였던 버니게와 그 여러 사람이 모여있는 그 상황에 지금 변호하기 위해서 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지금 그 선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왔다. 베스도와 아그립바와 버니게 그리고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이 지금 바울 앞에 앉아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십육 장 전체 내용 속에서 바울이 다섯 번째 변호하는 내용인데, 지금 다섯 번에 걸쳐서 변호하는 그 모든 내용 중에서 가장 길게 변호하는 내용을 기록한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본문을 쭉 보면은 일 절에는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말할 수 있는 것을 허락을 하고, 이 절과 삼 절은 아그립바 앞에서 변호하게 된 것을 감사한다는 말을 바울이 하며, 사 절에서 팔 절까지는 바울이 자기의 성장한 배경을 말하면서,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어떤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간증을 하는 내용이 나오고, 십이 절 십사 절까지는 바울의 회심한 그 내용을 기록하며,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예수님에게 받은 사명을 말하고 있으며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도 다시 간증을 하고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는 바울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와 거기에 있는 모든 청중들을 설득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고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아그립바와 베스도가 내리는 결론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 아그립바와 베니게, 버니게에 대해서 생각해 본 것처럼 그들은 근친 상간, 아그립바 왕은 자기보다 한 살 어린 여동생과 수십 년을 같이 살면서 근친 상간의 죄를 범하고 살아가고 있는, 다시 말해서 아그립바와 버니게는 도덕적으로 윤리, 윤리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사람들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서, 그런 사람 앞에서 지금 바울이 변호를 시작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가지고서 오늘, 어, 제목을 바울의 지혜라는 이런, 아, 제목을 붙였는데요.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변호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항상 빼놓지 않고, 어, 선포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복음이라는 거예요. 변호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변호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복음을 증거하기 이전에 바울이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자기가 처해 있는 그 상황과 자기의 말을 듣고 있는 청중들을 바로 이해하며 그 청중들이 누구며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라는 것을 바로 이해하고 그런 이해 속에서 복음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첫 번째로 상황과 청중을 잘 이해했다는 말씀입니다. 어, 이발소에서 어, 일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어, 지난주에 뭐 교회 갔을 때 목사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면은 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전도를 해야 됩니다. 강조하는 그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청년이 이발소에서 일하면서 한 번도 복음을 전해본 적이 없는데 오늘은 내가 용기를 내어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발소에서 이제 그, 그 고객을 앉혀놓고서 면도칼을 들고 면도를 하기 바로 직전에 그 고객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은 지옥 갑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앉아있는 고객이 벌떡 일어나 지갑을 하고 뛰쳐나갔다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뭐죠? 면도칼을 두고 목에다 갖다 대면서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생각이 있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입니까? 전도하고자 하는 그 열정과 전도하기로 하는 그, 그, 그 용기는 참 우리가 배울만 하지만 그 전도하는 방법론에 있어서는 조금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상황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 나의 말을 듣고자 하는 듣는 그 청중이 누구인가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아그립바에게 말할 수 있는 허락을 받고 난 후에 바울이 이 변호를 시작하면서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아그립바 왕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고, 버니게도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아그립바 왕이 유대인들의 모든 풍습과 풍속과 문제까지도 알고 있다라는 것을 알면서, 아는 상황 속에서 아그립바에게 고맙다라는 인사말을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서 지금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에게 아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그립바가 어떤 사람이고 아그립바가 가진 지식이 무엇인가를 알면서 그 내용을 말하면서 내가 당신 앞에 이렇게 변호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에 대해서 참 고맙게 생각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그립바가 어떤 사람이죠? 아그립바는 기독교의 원수 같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아그립바의 조상 전체를 다 훑어봐도 끊임없이 예수님과 기독교인들을 핍박한, 대대에 이어서 핍박한 가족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헤롯 대왕 아그립바의 증조 할아버지는 예, 아, 예수님이 아기 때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모든 아기를 죽이라고 명령한 사람이죠. 아그립바의 할아버지는 그, 그 분봉왕 세례요한의 목을 벤 사람이고, 아, 아그립바의 아버지였던 그 헤롯 왕, 사도행전 십이 장에 나타나고 있는 그 사람은 아, 사도 야고보를 칼로 죽인 사람이었고, 다시 말해서 이 아그립바의 모든 가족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대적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근친상간을 하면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사람인데, 그 사람 앞에서 사도 바울이 그를 정죄하면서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 많은 기독교인들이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 사람들을 외형적인 모습을 바라보며 그 사람들의 과거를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정죄하는 위치에서 말하며 생각하며 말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아그립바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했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원수일지라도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마음문을 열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알고 있는 좋은 점을 얘기하면서 그 사람을 대할 때 미움으로 정죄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지금 아그립바와 버니게와 함께 앉아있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지도자 위치에 있는 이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다. 지금 함께 앉아있는 자기의 말을 듣고 있는 여러 유대인들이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유대인 중에서도 자기의 나라와 종교를 배신한 사람들이 정치권에 들어가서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런 상황인 것을 사도 바울은 잘 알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나도 어렸을 때부터 당신들처럼 바리새파에서 가장 엄격하게 율법을 지킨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과 공통점을 찾아서 말을 시작하는 것이 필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